안녕하십니까. 항상 깨끗한 중고차를 판매하는 클린카의 최영석 팀장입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리는 차량 클린카에서 처음 선보여드리는 페이스리프트 되어 있는 GV80 준비했습니다. 네, 고객님들께서 신형 GV80 많은 문의가 있으셨는데요. 바로 준비를 해보았고요. 네, 장점 설명을 드리게 되면 신차 출고가 무려 구천구백오십만 원 상당입니다. 네, 기본 모델에서 옵션 추가만 삼천만 원이 되어 있습니다. 네, 기능적으로도 성능적으로도 정말 부족하지 않은 완벽한 에스유브이가 준비되어 있고요. 이십사 년형 그리고 주행거리 약 이만 천 킬로미터 가지고 있습니다. 네, 컨디션 너무 좋고 신차 에이에스 보증까지 정말 넉넉한 차량이기 때문에 차량 컨디션 걱정하실 필요 없는 오늘의 신형 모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당연히 디자인, 옵션, 성능 아주 완벽한 차량 되어 있기 때문에 직접 보시면 너무나 마음에 드실 차량 준비가 되어 있겠는데요. 오늘 차량의 클린카 판매 가격은 칠천구백구십만 원에 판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신차 구매하시는 것보다 사실 중고 차량으로 구매하시는 게 더욱더 이득이 있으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네, 법인으로 구매하시는 대표님들께서도 취득가 팔천만 원이 넘지 않기 때문에 연두색 번호판도 걱정하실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정말 성능 좋은 신형 GV80 다음 영상에서 스펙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차량은 제네시스 GV80 삼 점 오 터보 육 인승 사륜 모델입니다. 연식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등록, 주행거리 약 이만 천 킬로미터 가지고 있겠습니다. 네, 신차 보증기간 정말 여유롭게 많이 남아 있습니다. 에이에스 걱정하실 필요가 없겠지만 중고차 고르실 때에는 컨디션 걱정이 많으실 텐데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직접 센터에 입고해서 진단 점검 모두 받아 놓았습니다. 네, 항상 클린카에서는 문제 없는 차량만을 판매한다는 점 약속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또한 추가적으로 오늘 차량 신차 출고가만 무려 구천구백오십만 원입니다. 네, 옵션 가격 삼천만 원에 이렇게 달하기 때문에 정말 기능들 아주 부족하지 않은 신형 GV80 만나보실 수 있겠는데요. 바로 외관상의 변경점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전면부에는 전작과는 달라진 엠엘에이 헤드램프로 변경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신형 지구십 모델에도 들어가는 헤드램프입니다. 네, 가까이 보시게 되면 이렇게 촘촘하게 박혀있는 헤드램프 살펴보실 수 있을 텐데요. 더욱더 밝아진 광량으로 헤드램프 이용하실 수 있고 어댑티브 기능 당연히 되어 있기 때문에 지능형 헤드램프 이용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네, 또한 중앙 부분의 그릴도 변경점이 있습니다. 제네시스의 상징인 두 줄의 라인으로 변경이 되어 있겠는데요. 네, 그릴 부분 너무나 멋스럽게 변경이 되어 있고, 네, 하단 부분의 범퍼 디자인도 변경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크롬 몰딩까지 전체적으로 쓰여져 있는 만큼 전면부의 디자인 정말 세련되게 변경이 되어 있겠습니다.
네, 이어서 오늘 차량 색상에 있어서는 마칼루 그레이라는 무광의 외장 색상으로 선택이 되어 있습니다. 네, 외장 색상 정말 세련되게끔 이렇게 무광 그레이 선택이 되어 있습니다. 네, 가까이 보시더라도 네, 외장에 손상 없고 단차 부분 없다라는 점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또한 추가적으로 오늘 차량 앞서 말씀드렸던 단순 교환 부위입니다. 네, 운전석 프론트 휀다 부분인데요. 네, 이렇게 가까이 보셨을 때에는 네, 단차 부분 없고 외장 손상 당연히 깨끗하게 수리된 만큼 이상 전혀 없습니다. 네, 사이드 리피터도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고 주요 골격 손상은 전혀 없다라는 점 확실하게 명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휠 옵션 부분도 추가가 되어 있겠는데요. 이십 인치 휠, 가장 큰 크기의 휠이 선택이 되어 있기 때문에 대형 에스유브이에 걸맞는 정말 멋스러운 휠의 옵션까지도 적용이 되어 있다라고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가까이 보시게 되면 또한 제네시스의 상징인 두 줄의 라이트, 이런 라인까지 표시가 되고 있는 만큼 디자인 너무나 예쁘고 큰 크기의 휠까지도 느껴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이제 측면부 외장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말 무광의 세련된 색감 그대로 느껴지고 있고요. 단차가 있거나 외장에 단차 이색 부분 있다라는 부분 전혀 없습니다. 정말 깨끗하게 외장 상태 아주 잘 관리가 되어 있는 신차급의 컨디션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럼 많은 기대를 해주셨던 실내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디스플레이 부분입니다. 이십칠 인치의 디스플레이로서 이렇게 통합형으로 되어 있겠는데요. 이렇게 운전자가 정말 더욱더 편하게 인식할 수 있는 디스플레이 변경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스티어링 휠도 쓰리 스포크 휠로서 더욱더 멋스러운 스티어링 휠 느껴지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안쪽 시트에 있어서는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투가 되어 있습니다. 네, 동일하게 정말 멋스러운 퀄팅 문양 그리고 나파 가죽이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일 열부터 이 열까지 정말 고급스러운 나파 가죽 소재 모두 사용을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또한 안쪽에는 이렇게 ambient light까지 포인트 부분들 너무나 멋스럽게 적용이 되어 있겠고요. 네, 오늘 차량은 convenience 패키지가 되어 있습니다. 네, 아래쪽에는 이런 식으로 에르고모션 시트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파워 시트, 네, 이렇게 안마 시트의 기능까지 모두 추가적으로 사용을 해보실 수 있겠고요. 더욱더 중요한 포인트로는 soft closing door까지 가능한 옵션이라는 점입니다. 이렇게 에스유브이 차량도 문이 살짝 덜 닫히게 되면 자동적으로 닫아주는 soft closing door까지 전체 모든 도어 작동이 되고 있습니다. 네, 이제 이 열의 옵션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컴포트 패키지의 옵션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수동식이 아닌 전동식의 sunshade 커튼 작동을 하고 있고요. 네, 사운드 부분도 뱅앤올룹슨 패키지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전체적인 이런 음질까지도 더욱더 훌륭하게 느껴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또한 실내 이 열 부분도 시트 부분 또한 브라운 계열의 시트, 변색이 있거나 가죽 상태에 네, 이상 없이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제 이 열 중앙 쪽에도 공조 기능 당연히 풀 오토 공조 시스템이 되어 있겠는데요. 네, 오늘 차량은 변경이 되어 있는 점으로 풀 터치 부분으로 되어 있겠습니다. 또한 열선 통풍 시트 모두 활용이 가능하겠고요. 오늘 차량은 육 인승 모델로 선택이 되어 있기 때문에 네, 이 열 공간 독립 시트로서 정말 편안하게 활용이 가능하다라는 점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열 부분도 육 인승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전동 폴딩 시트나 그리고 또한 시트 부분에 이렇게 reclining 시스템 모두 되어 있습니다. 네, 이 부분을 활용을 하시게 되면 네, 수동식이 아닌 전동식으로 등받이 부분 그리고 시트의 앞뒤 부분까지 모두 편안하게 이용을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럼 곧바로 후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후면부 디자인은 전작과는 큰 변경점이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겠는데요. 하단부에는 네, 이런 식으로 히든 머플러 타입으로 변경이 되어 있겠습니다. 또한 크롬 몰딩까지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세련미 있는 하단부로 변경이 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전동 트렁크 또한 전작과 동일하게끔 리어 와이퍼 쪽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차량 안쪽에 보시게 되면 트렁크 부분도 상당히 넓게 빠져 있겠는데요. 오늘은 육 인승 모델이기 때문에 네, 뒤쪽에 삼 열도 이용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뒤쪽에 에어 벤트가 마련이 되어 있고, 네, 버튼 오른쪽 부분에 이렇게 버튼을 열게 되시면 네, 삼 열 시트도 이용을 하실 수 있게끔 이렇게 시트가 폴딩이 되고 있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앞쪽으로도 쭉 눕게끔 가보실 수 있는 만큼 뭐 차박, 캠핑용으로도 너무나 좋은 에스유브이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반대측에도 이 열 공간 아주 편안하게 마련이 되어 있겠고요. 네, 이렇게 앞서 말씀드렸던 삼 열 부분도 전체적으로 활용이 가능한 만큼 패밀리카로서 정말 완벽한 오늘의 고급스러운 에스유브이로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제 추가적으로는 convenience 패키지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네, 운전석뿐만 아니라 동승석까지도 이렇게 에르고모션 시트나 안마 시트의 기능까지 모두 활용이 가능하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오늘 차량은 처음 선보여드리는 신형 지브이팔십 모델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그 중에서도 고가의 모델로 가져왔기 때문에 성능이나 옵션 부분 너무나 좋은 차량이 준비가 되어 있겠는데요. 안쪽 들어가서도 더욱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차량 실내 바로 탑승을 했습니다. 전작과 너무나 달라져 있는 실내 디자인 느껴지고 있습니다. 네, 첫 번째로는 스티어링 휠 변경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쓰리 스포크 휠로 되어 있는 만큼 더욱더 세련미 있게끔 변경이 되어 있고요. 그 위쪽으로는 운전자 주의 경고 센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또한 앞쪽에 보시는 계기판, 네, 클러스터와 디스플레이 부분이 일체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시각적으로도 더욱더 편안하게 느껴지고 있고요. 이십칠 인치의 오엘이디 디스플레이입니다. 화질도 더욱더 많은 개선이 되어 있고, 네, 운전자에게 더욱더 편안한 기능들로 제공이 되고 있겠는데요. 네, 이런 차량의 속력뿐만 아니라 갖가지 테마로서 네, 디스플레이 부분에는 내비게이션이나 주행보조 옵션, 네, 그리고 앞쪽에 카메라 부분까지 활성화가 되고 있습니다. 네, 정말 운전자에게 특화되어 있는 디지털 계기판 일체형으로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네, 하단부의 주행거리 추가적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차량은 이만 천백구십이 킬로미터 주행을 한 차량입니다. 네, 연식 주행거리 보셨을 때 정말 신차급에 준하는 차량입니다. 컨디션 전혀 문제가 없다라는 점 꼼꼼하게 모두 체크를 해놓았고요. 엔진 미션 부분의 신차 보증 에이에스 기간까지 정말 여유롭게 남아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신차 구매하시는 것보다 오늘 차량 정말 가성비 있다라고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클린카에서는 항상 문제없는 차량 판매하기 때문에 성능 상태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네, 이제 추가적으로 핸들 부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좌측에 주행보조 옵션으로 위치 변경이 되어 있습니다. 네, smart cruise control이나 차간거리 제어, 차선 유지 부분으로 좌측에 마련이 되어 있고요. 네, 우측 부분에는 미디어 조절 옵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네, 디스플레이 넘어가서 추가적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차량은 Driving Assistance Package 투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네, 주행보조 옵션뿐만 아니라 이렇게 차로 변경 보조의 옵션까지 주행보조 옵션 추가가 되어 있고요. 스마트키 부분 보시겠습니다. 네, 전작과는 더욱더 달라진 세련미 있는 스마트키 되어 있고, 네, 측면 부분에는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의 옵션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주행 안전 옵션 또한 모두 이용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제 도어 트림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전방에 메모리 시트, 뭐 차일드 락이나 오토 윈도우 모두 되어 있겠고요. 위쪽에 보시게 되면 전작과 아주 달라진 사운드 옵션입니다. 네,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이 아닌 뱅앤올룹슨, 이 부분도 추가 옵션 사항입니다. 더욱더 훌륭해진 음질까지 느끼실 수 있는 뱅앤올룹슨 사운드까지도 모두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네, 그럼 중앙 쪽 디스플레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당연히 전작과는 또 다른 디자인부터 세분화되어 있는 메뉴들 느껴보실 수 있을 텐데요. 네, 차량의 쓰리디 설정 기능이나 미디어 부분, 네, 그리고 공조 기능부터 빌트인 캠 당연히 옵션 적용되어 있고요. 네, 무드 큐레이터 이 기능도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네, 실내 조명이나 이런 분위기까지 연출 변경, 세차 모드, 그리고 이 열의 부분까지도 기능 이렇게 앞쪽에 디스플레이에서 모든 부분 이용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네, 또한 surround view 모니터 화질 아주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고 쓰리디 모드 전환 가능하기 때문에 네, 직접 터치하셔서 내 차의 주변 상황까지 손쉽게 인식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이제 아래쪽에 공조기 클러스터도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작과는 또 달라진 부분인데요. 미디어 패널 부분이 물리적인 버튼이 아닌 네, 터치 형태로 변경이 되어 있습니다. 네, 하단부에도 열선 통풍 시트나 네, 공조기 클러스터 부분까지 모든 부분 터치 형태로 이용을 해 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 아래쪽으로는 무선 충전 패드가 되어 있겠고요. C타입으로 유에스비 충전 모드 변경이 되어 있습니다. 네, 또한 중앙 쪽에 이렇게 살균 모드가 되어 있겠는데 이 부분이 활성화가 되게 되면 네, 중앙 쪽에 콘솔 박스 안에서 살균 모드가 진행을 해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콘솔 박스 안쪽에서 닫게 되면, 네, 이 부분을 닫게 되면 자외선 살균 모드까지도 진행이 되는 부분 옵션 변경되어 있습니다. 네, 이어서 앞쪽에는 지문인식 기능이나 그리고 디아이에스 컨트롤러 이렇게 크리스탈 형태로 변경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다이얼 기어 노브까지 정말 예쁘게 변경이 되어 있고요. Ambient light 잘 나오고 있습니다. 네, 또한 컵 홀더 부분까지도 이렇게 ambient light까지 활성화되는 부분 살펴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앞쪽의 기능들 정말 많은 변경점이 있는 차량입니다. 당연히 오늘 차량은 디자인 옵션까지 모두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투가 되어 있습니다. 뭐 리어 후드의 포인트 되어 있겠고요. 실내 무드 조명은 기본이고, 네, 또한 전작에서도 많은 인기를 끌었던 퀄팅 문양의 나파 가죽 시트까지 모두 되어 있겠습니다. 네, 고급스러운 시트 디자인부터 고급스러운 나파 가죽 소재가 되어 있는 만큼 실내 디자인 옵션까지 가득하게 추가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상단부에는 당연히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되어 있는 만큼 개방감까지 더욱더 편안하게 느껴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이제 이 열에는 육 인승의 옵션이 되어 있기 때문에 독립 시트의 기능까지도 모두 활성화가 되어 있겠는데요. 바로 뒤쪽으로 넘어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차량 이 열 바로 탑승을 했습니다. 네, 보통 지브이팔십 고르시는 고객님들께서 패밀리카로 많은 활용을 하고 계신데요. 일 열 공간 전혀 부족하지 않고, 네, 오늘 차량은 육 인승의 옵션이 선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열 또한 독립 시트로서 더욱더 편안한 공간 활용이 가능하겠습니다. 네, 또한 뒤쪽에는 트렁크 부분뿐만이 아닌 삼 열 시트까지 이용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다인 가족 이용하시는 데에 정말 좋은 육 인승 옵션 추가되어 있습니다. 네, 또한 위쪽에는 파노라마 선루프 되어 있는 만큼 더욱더 답답하지 않은 실내까지 느끼실 수 있게끔 옵션 적용이 되어 있겠습니다. 네, 컨디션 부분 또한 전체적인 가죽 부분들 네, 손상 없고 당연히 armrest 부분도 네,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 살펴보실 수 있겠고요. 도어 트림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도어 트림 부분도 상하단부 네, 가죽에 해짐이 있거나 오염 부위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네, 또한 이 부분도 옵션 사항인데 전동 sunshade 커튼이 작동이 되고 있습니다. 네, 이 열 쪽에는 컴포트 패키지 되어 있는 만큼 편안한 옵션 기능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어서 음향 옵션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뱅앤올룹슨 사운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훌륭한 음질까지 모두 느껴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이어서 앞쪽에 보고 계시는 엘시디 공조까지도 활용이 되고 있겠는데요. 전작에서는 물리적인 버튼으로 활용이 되었다면 이렇게 터치 형태로 일 열과 동일하게끔 변경이 되어 있습니다. 열선 통풍 시트부터 공조 기능까지 모두 활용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이어서 하단부에는 네, 이렇게 이백이십 볼트의 파워 아울렛 적용이 되기 때문에 차박이나 캠핑용에도 유용한 옵션 적용되어 있겠습니다. 네, 오늘 차량은 육 인승 옵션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열은 독립 시트로 활용이 가능한 만큼 조금 더 편안하게 넓은 공간 사용하실 수 있겠고요. 네, 중앙 쪽에는 컵홀더 그리고 수납함, 네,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까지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네, 일 열과 동일하게끔 자외선 살균 기능까지 모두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콘솔 박스 안에도 살균 기능 모두 추가가 되고 있습니다. 네, 또한 이 열뿐만 아니라 삼 열 시트까지 이용 가능하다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네, 삼 열에서도 이렇게 공조 기능이나 네, 수납함까지 모두 이용하실 수 있는 부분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오늘 차량은 처음 선보여드렸던 페이스리프트된 신형 지브이팔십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정말 일 열에서 너무나 큰 변경점이 있기 때문에 직접 보시게 되면 더욱더 마음에 드실 차량으로 준비가 되어 있겠는데요. 색상부터 옵션, 성능 너무 좋았던 차량입니다. 신차가 구천구백오십만 원 차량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넘어가서 스펙과 가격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차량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차량 신형 지브이팔십 삼 점 오 터보 육 인승 사륜 모델 준비되어 있습니다. 연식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등록 이십사 년형 모델이었고요. 주행거리 이만 천 킬로미터 가지고 있습니다. 네, 신차 보증기간 정말 여유롭게 남아 있습니다. 네, 이천이십팔 년 십일월까지 에이에스 기간이 남아 있기 때문에 걱정 없이 차량 운용을 해보실 수 있을 텐데요. 네, 그렇다고 하더라도 클린카에서는 그냥 판매하지 않습니다. 네, 또한 오늘 차량 입고 후에도 센터 진단으로서 이상이 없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누유나 누수, 침수 이력 당연히 없는 만큼 엔진 미션 또한 이상이 없는 아주 완벽한 컨디션으로 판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추가적으로 중고차 성능 점검 시에는 운전석, 프론트 휀더 부분 교환 이력은 있습니다. 네, 전 차주분께서 주차장에 주차를 해놓으시고 상대 차주가 이렇게 코너를 돌다가 휀더 부분 스크래치를 내셔서 교환을 하셨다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네, 그런 만큼 엔진 미션 충격이나 주요 골격 데미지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꼼꼼하게 점검하고 주행 쪽에 특이사항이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정말 완벽하게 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외판 교환은 되어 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네, 그런 만큼 조금 더 저렴하게 오늘 차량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한 오늘 차량은 페이스리프트 되어 있는 처음 선보여드리는 신형 지브이팔십이었습니다. 디자인 부분 정말 너무 멋있게 모든 부분들 포인트 있게 변경이 되어 있겠고요. 옵션 사항까지 추가적으로 삼천만 원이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네, 파노라마 선루프나 이십이 인치 휠, 안쪽에는 육 인승 모델로 되어 있겠고요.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투, 뱅앤올룹슨 패키지까지 정말 가득한 옵션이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오늘 차량 고르시는 데 있어서 옵션 걱정까지 하실 필요 없는 차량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모든 부분 살펴보시고 마음에 드시다면 상담 번호 연락 주셔서 빠르게 선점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차량 또한 출고 시에는 엔진오일 세트 무상교환 서비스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 홈서비스 신청을 하시게 되면 오늘 차량 제가 직접 가지고 전국 어디든 원하시는 장소로 찾아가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 또한 많은 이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클린카의 판매 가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차량은 칠천구백구십만 원에 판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신차가 무려 구천구백오십만 원에 해당하는 차량인데요. 더욱더 저렴하게 오늘 차량 판매를 해보도록 하겠고요. 또한 장점으로는 법인으로 구매하시는 대표님들께서 연두색 번호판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네, 취득가 팔천만 원 넘지 않기 때문에 그대로 운용하실 수 있는 차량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개인이나 법인 모든 분들 오늘 차량 구매하시는데 정말 장점 좋은 차량이기 때문에 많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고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셔서 다른 차량들 또한 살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끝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깨끗한 중고차 판매하는 클린카의 최영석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